아니 기섭이, 내가 어제 그 도경이랑 롤토체스를 했는데 7돌연변이가 뜬 거야. 근데 사실 7돌연변이면 게임이 거의 게임 세트이잖아. 아니, 버텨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.
근데 돌연변이가 5까지밖에 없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그 마나 감소니까 이게 좀 막 코스트 높이는 애들한테 주면은 아칼리 이런 거 스킬을 어 그치.
애들 미친 잘 뛰잖아.
근데 그거를 갑자기 스웨인을 갑자기 간다면서.
어?
아니 씨발 남들 9레벨인데 6레벨에 스웨인 씨발 삼성을 못 만들고 있는 거야. 자꾸 친구한테 요구만 하고. 아니 씨발 버텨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맨날 그 소리 한다니까. 오직 자신의 욕구, 야망 그런 것만 충족시키기 위해서 친구는 내다 파는 거 어떻게 생각하는데.
아니 정욱이, 아니 그 새끼 진짜 그런 새끼라니까. 아니 그 새끼는 맨날 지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다가 친구까지 버릴 그런 못쓸 새끼라고. 꿀거렸네. 야, 니네 부모님한테 내가 운전했다고 말 안 했지?
왜 그런 말하면 혹시 어떻게 되는데?
그러면 니네 부모님들 걱정해가지고 그냥. 운전을 두 번째 해보는 변지화 씨. 그는 지금 걱정이 많은 상황인데. No problem.
탄지 30분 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?
폰을 벌써 잃어버렸어요.
네 액정 깨진 거 맞지?
어.
<laughs> 아니 나 아까 타면서 내려오는데 폰 하나 있는 거야. 딱 이거였어. 그래서 어떤 사람이 떨궜나 보고 나는 이거 신고 가져다 주기 힘드니까 딱
근데 나
와 진짜.
냅뒀거든. <laughs> 근데 니 거고 이제.
이게 더 웃긴데?
어, 진짜 못한다.
동현 신기술 보여줘.
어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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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나야?
어.
진현, 지환.
Who are you? Who are you?
야, 근데
근데 얘 코를 야 코에다 뭐 나와가지고 이승철 만들래?
던지 더
안 되겠다.
던지를 더 삐뚤게 만들자.
야 김지현, 니 하나 골라. 니 농구랑 보수 중에 하나 골라.
나 농구 이제 안 해.
얘 진짜 새끼.
농구 이제 못 하겠어, 솔직히.
야, 지금 표정 왜 저래?
진짜 핸들 꽉 잡고 있는 거 봐. 귀엽게 생겼네. 핸들을 꽉 잡고 있어.
진짜 오늘만큼은 진짜 고생했어.
나도 알아. 나도 안다고.
진짜 안락한 집까지 데려다줘서 고마워 진짜 지환.
알겠어.